안녕하십니까? 인천복지방송의 한금주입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은 장애인과 기업의 훈련 수요에 부응하는 직업능력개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28일 인천 부평구에 인천맞춤훈련센터가 개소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은 기업에서 실제적으로 원하는 훈련 분야와 직종을 탄력적으로 개설하여 산업 현장에서 원하는 장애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경인지역 장애인들에게 맞춤형 직업능력개발 훈련 제공을 위해 인천 부평구에 인천맞춤훈련센터를 개소하였습니다. 인천맞춤훈련센터는 현장 중심 기업 맞춤형 직업훈련으로 기업이 더 많은 장애인을 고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장애인과 기업이 함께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맞춤형 훈련센터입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발달장애인 레온제나의 공연으로 시작하여 조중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이사장, 송흥석 고용노동부 고령사회인력정책관, 이상돈 국회의원 등 관련자와 장애인 훈련생 등 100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이번
지원과 지지로 힘을 주셨듯이 앞으로도 믿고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고, 저희 공단의 모든 임직원은 일할 기회와 여건을 넓혀서 장애인들이 함께 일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조중란 이사장은 인사말에
1,000보다 1,000억을 늘린 4,600억 원을 편성하고 있습니다.
이어 센터의 축하를 위해 고용사회인력정책관은 치사에
정부는 앞으로도 일하고 싶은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고 일할 수 있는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책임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께서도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모두 힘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니 해도 가장 훌륭한 복지는 일자리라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상돈 국회의원의 축사에
그래서 특히 이제는 어떤 이유로든 간에 장애를 갖고 계신 분들이 이 사회에 사는데 불편함을 해소하는 건 넘어서 그분들의 능력을 발휘해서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정부가 돕는 것이 아마 가장 중요한 정책이라고 생각됩니다.
이후 행사는 케이크 커팅과 테이프 커팅식으로 이어졌고, 내빈들은 현재 린나이 코리아, 가천누리와 협약을 맺고 맞춤 훈련을 하고 있는 교육장을 돌아보며 관계자 및 교육생들에게 격려를 해주었습니다.